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경다육화분입니다. 오늘은 이월 이십칠일 화요일이고요. 사백십삼 회차 영상입니다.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또 아주 귀한 아이들 영상 올려드릴 겁니다. 란다자리예요. 어, 란다자리 영상 올려드릴 텐데 오늘은 어, 무려 사십 퍼센트 할인 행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대신 신상은 아니고요. 어, 이 아이들 제가 좀 오래 데리고 있던 아이들이에요. 살짝 묵은둥이들이죠. 어, 살짝 B급인 아이들도 섞여 있고요. 어, 그런 아이들로 오늘 영상, 어, 알차게 꾸며드릴 테니까요. 어, 또 란다자리 평상시 또 가지고 싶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, 어, 또 이렇게 파격적인 조건으로 세트 묶어드릴 때, 어, 구매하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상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. 영상 보시면서 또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깔끔하면서도 이렇게 또 디자인 심플한 아이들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사만 육천 원이고요. 이 아이는 오만 원입니다. 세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십사만 이천 원이에요. 여기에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, 음, 팔만 오천이백 원 나옵니다. 이백 원 끝자락 떼고요. 세트 팔만 오천 원 묶어드리고요. 그러니까 오만 칠천 원 할인된 셈이네요. 음, 그러면서 사이즈 넉넉, 어, 넉넉한 것 같아요. 십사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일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는 역시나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. 앞쪽에 코사지 이렇게 붙어있죠. 입구 사이즈 넉넉한 편이고요. 깔끔합니다. 깔끔하고요. 코사지 앞쪽 입구 넉넉하고요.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십사만 이천 원인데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오만 칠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팔만 오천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개별 단가 오만 원이고요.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십오만 원입니다. 하지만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육만 원씩이나 할인됩니다. 세트 구만 원 묶어드리면서 사이즈 넉넉해요. 십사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사 살짝 넘는 것 같고요. 이 아이는 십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깊이감도 있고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. 이렇게, 어, 디자인도 아주 깔끔하고 예쁩니다. 어, 예쁘게 생긴 아이들이에요. 어, 기본적으로 란다자리 기본, 어, 디자인인 것 같고요. 어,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십오만 원인데 오늘 육만 원씩이나 할인하면서 세트 구만 원입니다. 이번에는 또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사각분이에요. 어, 유약이 살짝 좀 흘러내림이 있어서 오늘은 또 파격적으로 세트 묶어보는 거예요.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렇게는 십삼 살짝 넘고요. 키는 십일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른쪽 아이가 살짝 크네요. 십육 점 칠 정도 되고요. 이렇게는 십사 점 육 정도 나옵니다. 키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이 아이가 칠만 원이고요. 이 아이는 어, 육만 원이에요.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십삼만 원입니다. 하지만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어, 오만 이천 원 할인되네요. 세트 칠만 팔천 원입니다. 이렇게 두 개 넉넉한 사이즈 세트 묶어드리니까 십삼만 원인데 오늘은 오만 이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칠만 팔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은 왼쪽과 오른쪽 아이는 같은 아이들이고요. 가운데 있는 아이 살짝 좀 다르죠. 살짝 깊이감이 있는 롱분 스타일입니다. 이 아이는 요즘 나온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들은 살짝 좀 됐죠. 어, 이 아이가 육만 원이고요. 이 아이는 오만 원. 어, 이 아이가 사만 육천 원입니다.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니까 십오만 육천 원이에요. 어, 그런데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구만 삼천육백 원 나옵니다. 거기에 육백 원 끝자락 떼고요. 구만 삼천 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그러니까 육만 삼천 원 할인됩니다. 사이즈는 넉넉해요. 어, 작은, 어, 중간 정도 창 식재 가능할 것 같아요. 이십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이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는 십삼 점 오가 살짝 넘습니다. 이 아이들은 창도 가능하고요. 어, 철화도 가능하고 군생도 역시나 가능할 것 같아요. 살짝 깊이감이 있고요. 입구 사이즈 넉넉합니다. 이렇게 앞에 코사지도 엣지 있게 멋지게 붙어있죠. 이 아이는 창분이에요. 이렇게 창분. 어, 넉넉한 사이즈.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십오만 육천 원입니다. 거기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육만 삼천 원 할인된 가격 세트 구만 삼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창신기 딱 좋은 아이들로만 세트 묶어봅니다. 이렇게 다섯 개 푸짐하게 세트 한번 묶어보고요. 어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오만 원씩 하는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는 사만 육천 원씩 하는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, 어, 다섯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이십사만 이천 원 나옵니다. 하지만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하죠. 어, 그러니까 십사만 오천이백 원 나오네요. 이백 원 끝자락 떼고요. 세트 십사만 오천 원 어, 묶어드리니까, 어, 마이너스 어, 구만 칠천 원 할인된 셈이네요. 그러면서 사이즈는 넉넉합니다. 십육 점 오 정도 되고요. 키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살짝 키가 더 큽니다. 어, 내경 사이즈는 십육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키는 십사 정도. 어, 살짝 작은 아이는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 십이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다섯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이십사만 이천 원인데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, 어, 구만 칠천 원 할인된 가격 십사만 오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산뜻하면서도 시원스러운 색감으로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왼쪽과 오른쪽 아이는 육만 원짜리고요. 이 아이도 역시나 육만 원씩이에요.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십팔만 원입니다. 하지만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칠만 이천 원 할인되네요. 세트 십만 팔천 원입니다. 그러면서 가운데 있는 아이는 창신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십칠 점 오나 나옵니다. 내경 사이즈가. 키는 십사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 십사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색감은 굉장히 좀 시원스럽고 산뜻하죠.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. 살짝 깊이감이 있어서, 어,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에도 가능하고요. 어, 역시나 군생이나, 어, 철화까지도 다 가능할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세 개 세트 묶으니까, 어, 십팔만 원인데 오늘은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칠만 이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십만 팔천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창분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는 개별 단가 육만 원이고요. 이 아이는 팔만 원입니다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십사만 원이에요. 어, 그런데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오만 육천 원 할인됩니다. 세트 팔만 사천 원이고요. 이 아이는 살짝 유약이 좀 흘러내림이 좀 보여요. 그쵸? 그렇지만 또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안 되고요. 어, 사이즈가 이십이 점 오 나오네요. 키는 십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 십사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깊이감이 살짝 더 있는 것 같아요. 어, 입구 사이즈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십사만 원이에요. 하지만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오만 육천 원씩이나 할인되면서 세트 팔만 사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, 어, 멋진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육만 원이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십이만 원입니다. 이 아이들도 제가 데리고 온 지가 좀 제법 된 것 같아요. 어, 두 개 십이만 원이고요. 여기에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사만 팔천 원 할인됩니다. 세트 칠만 이천 원이고요. 사이즈 넉넉합니다. 어, 십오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돼요. 십사 점 칠 정도 나오고요. 키는 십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 사이즈가 한 십오 정도 됩니다. 키는 십사 되고요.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어요. 약간 항아리 스타일로 요렇게 코사지 엣지 있게 요렇게 하나 붙어 있고요. 여기는 요렇게 붙어 있고요. 입구 사이즈는 넉넉하죠. 요렇게, 어, 육만 원짜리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십이만 원인데 오늘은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사만 팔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칠만 이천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특별히 제가 한 분께 드리기 위해서 또 세트를 한번 만들어 봅니다. 이 아이 팔만 원짜리예요. 살짝 입구 사이즈, 어, 좁지만, 어, 또 목대 있는 아이 신기 딱 좋을 것 같고요. 군생도 역시나 가능합니다. 수영이 살짝 늘어져도 아주 어울리겠죠. 어, 팔만 원짜리입니다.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. 십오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칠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살짝 깊이감이 있어서 롱분 스타일이고요. 어, 이 아이 하나 팔만 원 사신 분께 오늘은 요렇게 두 개를 보내드릴 거예요. 덤으로 두 개를 챙겨드릴 텐데 이 아이는 창신기 딱 좋을 것 같아요. 사이즈 넉넉합니다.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는 십이 점 오 되고요. 이 아이도 역시나 창신기 딱 좋습니다. 십구 점 오 나오고요. 키는 십삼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. 하지만 이 아이들은 안쪽에 철분이 이렇게 살짝 배나왔어요. 그런데 수리를 다 해주셨습니다. 살짝 이렇게 유약이 좀 까진 데도 있고요. 어, 심는 데는 전혀 문제 안 돼요. 유약 흘러내림이 살짝 보이기도 하죠. 여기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. 아, 마찬가지입니다. 아유, 발음이 또 꼬이기 시작하네요. 큰일 났어요. 여기 이렇게 철분이 배나왔는데, 어, 사장님께서 다 수리를 해주셨어요. 그리고 안쪽이니까 전혀 문제 안 되죠. 하지만 유약이 살짝 흘러내림도 있고요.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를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. 두 개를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는 세트 팔만 원입니다. 이번에는 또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창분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칠만 원씩 하고요. 이 아이는 육만 원입니다. 세 개 이렇게 세트 묶으니까 이십만 원이네요. 아, 그런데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팔만 원씩이나 할인됩니다. 세트 십이만 원 또 세트 묶어드리고요. 사이즈는 넉넉합니다. 이십이 점 오 나오고요. 키는 십삼 점 오 되고요. 이 아이는 살짝 좀 적어요. 어, 이십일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이 센티미터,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센티미터 나오네요. 키는 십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, 그렇지만 유약이 살짝 흘러내림이 좀 보입니다. 요런 아이들 이렇게 모았다가 아주 파격적으로 또 세트 묶어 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이십만 원인데 오늘은 이, 어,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팔만 원씩이나 할인되면서 세트 십이만 원입니다. 이번에는 또 이렇게 넉넉한 창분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칠만 원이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십사만 원입니다. 하지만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오만 육천 원 할인되네요. 세트 팔만 사천 원 묶어드릴 거고요. 입구 사이즈 아주 넉넉합니다. 내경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키는 십오 점 오 나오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이십 점 오 정도 됩니다. 키는 십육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, 어, 가볍기도 하고 아주 디자인도 심플하고요. 색감도 차분합니다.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십사만 원인데 오늘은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오만 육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팔만 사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창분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은 사이즈도 넉넉하고요. 디자인도 아주 심플합니다. 개별 단가 팔만 원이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십육만 원이에요. 하지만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육만 사천 원씩이나 할인됩니다. 세트 구만 육천 원이고요. 거의 하나 가격으로 하나가 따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는 것 같아요. 내경 사이즈가 이십일 살짝 넘고요. 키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아이들이 살짝 유약이 좀 흘러내림이 보여요. 요런 아이들 이렇게 모았다가 파격적으로 할인 한번 해봐 드립니다. 어, 이 아이들 십육만 원인데 오늘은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육만 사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구만 육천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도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팔만 원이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십육만 원입니다. 하지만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해야죠. 어, 육만 사천 원 할인됩니다. 세트 구만 육천 원이고요. 사이즈 넉넉하죠. 이 아이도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키는 십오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십 점 삼 정도 나옵니다. 키는 십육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사이즈들은 살짝 차이 있네요. 그러면서 디자인도 심플하고요. 입구 사이즈는 아주 넉넉하죠. 이렇게 넉넉한 창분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세트 십육만 원입니다. 하지만 오늘 사십 퍼센트 또 할인하니까 육만 사천 원씩이나 할인되면서 세트 구만 육천 원입니다. 이번에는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구만 원이고요. 이 아이는 칠만 원입니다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역시나 십육만 원이에요. 어, 사이즈는 왼쪽 아이가 살짝 더 큰 것 같아요.
내경 사이즈가 열여덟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키는 십사 점 오 정도. 이 아이는 살짝 더 크죠. 이십 센티미터, 내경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살짝 넘는 것 같네요. 키는 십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렇게 생겼어요. 창신기 딱 좋은 사이즈죠. 요렇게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. 어, 디자인도 아주 심플합니다. 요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십육만 원이에요. 그런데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육만 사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구만 육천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칠만 원씩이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십사만 원입니다. 아, 그런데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오만 육천 원 할인되네요. 두 개 팔만 사천 원 세트 묶어드리고요. 어, 입구 사이즈가 이십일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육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가 살짝 키가 적은 것 같네요. 이십이 센티미터가 살짝 안 됩니다. 키는 십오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입구 사이즈는 비슷한데 키만 좀 살짝 적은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다리도 살짝 다르죠. 이렇게 굽다리 형태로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. 깊이감도 충분합니다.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고요. 이 아이는 다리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. 입구 사이즈 역시 넉넉하고요. 깊이감도 충분해요. 이렇게 다리도 튼실하고 살짝 유약이 이런 느낌으로. 그런데 이렇게 또 여기는 깔끔하네요. 이렇게 두 개 넉넉한 사이즈, 어, 세트 묶어드리니까 십사만 원인데 오늘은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오만 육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팔만 사천 원입니다. 이번에는 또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 단품으로 한번 올려봅니다. 이 아이는 짝을 맞추고 싶어도 짝을 뭐 이룰 만한 아이가 없어서 단품으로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예요. 어, 사이즈는 넉넉합니다. 이 아이는 십일만 원짜리예요. 어, 십일만 원짜리인데, 어, 사십 퍼센트 할인, 할인하니까 또 사만 사천 원 할인되네요. 어, 단품 육만 육천 원이고요. 입구 사이즈는 넉넉합니다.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는 십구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가 안 돼요. 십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입구 사이즈 넉넉하죠. 깊이감 충분하죠. 요렇게 디자인도 심플하고요. 색상도 차분합니다. 이렇게 차분한 색상, 어, 단품으로 올려드리는데 십일만 원인데, 어, 오늘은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사만 사천 원 할인되면서, 어, 단품 육만 육천 원입니다. 이번에도 역시나 넉넉한 사이즈 단품으로 한번 올려봅니다. 어, 이 아이는, 어, 새로 나온 아이들이죠. 어, 하지만 살짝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또 단품으로 올려드리고요. 어, 이 아이는 십오만 원짜리입니다. 십오만 원짜리인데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육만 원씩이나 할인됩니다. 육만 원 할인되면서 단품 구만 원이고요. 입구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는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색상도 차분하고요. 디자인도 아주 심플합니다. 그런데, 어, 이 아이는 여기에 살짝 뭔가 파인 듯한 느낌이에요. 여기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만드실 때, 어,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에 유약 처리를 해서, 어, 별다른 표는 안 나는데 그래도 살짝 이런 느낌이 있어서, 어, 이 아이도 파격적으로 이렇게 또 하-, 할인 한번 해봅니다. 이 아이는 요즘 나온 아이들이에요. 요즘 나온 아이들인데, 어, 이런 문제로 또 사십 퍼센트 파격적으로 할인해 드리고요. 십오만 원짜리인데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, 음, 이 아이가 육만 원씩이나 할인됩니다. 육만 원 할인되면서 단품 구만 원입니다.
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이번 영상 또 마지막 아이들이기도 하고요. 이 아이가 개별 단가 십만 원, 이 아이는 구만 원입니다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십구만 원이에요. 어, 그런데 오늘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칠만 육천 원씩이나 할인됩니다. 칠만 육천 원 할인된 가격 십일만 사천 원이고요. 사이즈 넉넉하겠죠. 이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 십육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 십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하고요. 입구 사이즈 아주 넉넉합니다. 넉넉한 사이즈에 굉장히 좀 깔끔하고 디자인 심플하죠. 이 아이도 역시나 아주 사이즈 넉넉해요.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십구만 원입니다. 하지만 오늘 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칠만 육천 원씩이나 할인되면서 세트 십일만 사천 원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란다자리로, 어, 란다자리 제가 좀 오래도록 데리고 있던 아이들 살짝, 어, B급이라고 해야 되나요? 유약이 살짝 흘러내렸다든지 안쪽에 뭐 철분이 배나왔다든지 그런 아이들 이렇게 모았다가 오늘은 파격적으로 사십 퍼센트씩이나 할인하면서 이렇게 영상 한번 꾸며봤습니다. 어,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. 어, 영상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예쁜 아이들, 가격 착한 아이들 아주 파격적인, 어, 조건으로 세트 묶어서 다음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.